저도 처음 족저근막염이 생겼을 때 이렇게 심각한 통증이 발생하는지 몰랐습니다. 족저근막염은 한번 생기면 쉽게 낫지 않고 잘못된 습관들이 누적되면 회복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한 발바닥 통증이라고 생각했지만 운동 후 통증이 지속되면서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다양한 치료 방법을 시도했지만 제대로 된 관리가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축구선수 생활을 했고 K리그, J리그를 경험했던 프로 축구선수였습니다. 아마추어 시절에는 족저근막염이 걸리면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운동을 하다가 통증이 심해지면서 2달 정도 운동을 하지 못하고 휴식을 취했는데요. 프로 선수가 되고 족저근막염이 발생했을 때는 2주 정도만 휴식을 취했고 100% 회복된 상태는 아니었지만 치료와 함께 발바닥 운동을 진행하면서 팀 훈련에 복귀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족저근막염은 올바른 관리가 필수인데요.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라고 족저근막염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발바닥을 너무 세게 마사지하면 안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족저근막염 통증을 줄이려고 발바닥을 강하게 마사지하고 계신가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게 마사지를 하게 되면 근막에 오히려 미세 손상이 생기게 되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무조건 세게 마사지한다고 효과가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발바닥을 마사지할 때는 통증이 없을 정도로만 주변을 마사지해 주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통증이 있는 발을 올려주시고 발가락을 잡아서 쭉 당겨줍니다. 그러면 발바닥 안쪽에 있는 족저근막이 튀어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튀어나온 근막을 따라서 뒤꿈치까지 내려오면 족저근막염이 시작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쪽부터 손가락으로 천천히 눌러주시면서 근막을 따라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에 힘이 없으신 분들은 주먹으로 천천히 발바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통증이 너무 심한 분들이라면 이렇게 양쪽 엄지를 사용하셔서 통증이 심한 부위 주변으로 마사지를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하루 10분 정도는 꼭 발바닥 마사지를 진행해주시고 빨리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은 폼롤러를 통해서 종아리도 함께 풀어주시면 발바닥만 마사지를 진행했을 때보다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 저는 20년 동안 축구선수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부상을 당했고 부상에서 회복을 위해 사용했던 제품들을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부상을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 마사지를 하셨으면 이제 올바른 스트레칭 방법이 중요합니다. 하루를 보내다 보면 바쁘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서 스트레칭을 잘 안 하거나 빨리 회복하고 싶어서 스트레칭을 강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강하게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일시적으로 시원한 느낌은 있지만 회복을 위해서 진행하는 올바른 스트레칭 방법은 아닙니다. 회복을 위한 스트레칭은 항상 통증이 없는 정도에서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발바닥 마사지를 했을 때처럼 앉아서 발가락을 위로 당겨주시면서 발바닥이 늘어나는 느낌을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발바닥이 정말 시원한데요.
이 동작을 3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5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다고 해서 너무 강하게 두 손으로 잡아당기지 마시고 가볍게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발바닥 스트레칭을 하셨으면 마사지와 마찬가지로 종아리 스트레칭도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자리에 서 있는 상태에서 한 발을 앞으로 움직여 주시고 통증이 있는 발을 뒤쪽에 놔주신 다음에 뒤에 있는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스트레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통증이 없을 정도로 진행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30초 이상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서 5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 통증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매일 진행해 주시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휴식을 취하고 있으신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스트레칭을 반복해 주시면서 족저근막과 종아리 근육이 풀리도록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방법인데요. 제가 처음 일본에서 프로 선수로 데뷔하면서 일본 팀 닥터분이 족저근막염이 있더라도 통증이 없는 동작에서는 지속적으로 발바닥 근육 강화 운동을 해야 회복 속도가 빠르다고 하셔서 통증이 발생했을 때 팀 훈련을 멈추고 족저근막염 치료를 진행하면서 2주 만에 통증이 아주 조금 남아있는 상태로 팀 훈련에 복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마사지 치료와 함께 운동을 진행했는데요. 모두가 알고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두 발로 뒤꿈치를 올려주시고 내려가는 동작에서 통증이 있는 발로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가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을 진행하면서도 통증이 있는지 체크해주시고 통증이 없는 상태에서 버티는 동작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회씩 5세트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발바닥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했을 때보다 발바닥 강화 운동을 같이 진행해주시면 회복 속도가 확실히 빨라집니다. 저는 프로 선수였기 때문에 이 운동을 진행하고 추가적으로 다른 부위 근력 운동을 진행했는데요. 족저근막염으로 고생하신 분들이라면 마사지 치료와 함께 뒤꿈치 올리기 운동도 같이 진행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은 운동선수가 아니시기 때문에 매일 뛰거나 무리하게 운동을 하시지 않기 때문에 족저근막염 통증이 없어지는 순간 치료를 멈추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다 갑자기 운동을 하게 되면 다시 발바닥에 통증이 재발하기 때문에 족저근막염이 생겼다면 2, 3주 정도는 마사지와 함께 뒤꿈치 올리기 운동을 진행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2달 동안 팀 훈련을 하지 못하고 휴식을 취했던 이유도 운동 전에만 마사지볼로 발바닥을 풀어주고 일시적으로 통증이 줄어들면 팀 훈련을 진행하는 방법을 반복하다 보니 부상 부위가 회복된 게 아니고 오히려 부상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일시적으로 통증이 없다고 해서 치료를 멈추지 마시고 2, 3주 정도는 꾸준히 부상 부위 주변을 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족저근막염이 생기신 분들이라면 운동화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데요. 어떤 운동화를 신느냐에 따라서 족저근막염의 회복 속도가 달라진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운동을 마치고 최대한 편한 복장과 슬리퍼를 착용하실 텐데요. 슬리퍼처럼 걸을 때마다 발바닥과 운동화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현상은 아무리 슬리퍼 바닥에 쿠션감이 있더라도 발바닥에 지속적인 충격이 발생되기 때문에 가장 나쁜 선택입니다. 슬리퍼를 제외하고도 쿠션감이 없는 운동화 또는 구두를 착용하는 시간이 길다면 족저근막염 회복되는 속도가 늦어집니다. 조금이라도 회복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쿠션감이 있는 운동화를 착용해 주셔야 하는데요. 뒤꿈치에 전해지는 충격을 운동화가 조금이나마 덜어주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운동화 중에서도 최대한 쿠션감이 있는 제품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쿠션감이 있는 운동화가 없고 지금 족저근막염 때문에 운동화를 구매하시기 애매하신 상황이라면 기존에 있는 운동화에 쿠션감이 있는 기능성 깔창을 구매해서 사용하시거나 쿠션감이 있는 양말을 착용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는데요. 족저근막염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발바닥에 최대한 충격이 전해지지 않도록 노력해 주셔야 회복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운동화랑 함께 쿠션감이 있는 양말도 꼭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정리해드리면 족저근막염이 발생했을 때 발바닥 마사지, 스트레칭, 강화 운동을 해주시면 회복 속도가 빠르다는 것인데요. 너무나 쉽고 간단하지만 통증이 별로 없다고 해서 멈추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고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해도 2, 3주 정도는 지속적으로 설명드린 내용을 진행해주시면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진행해주시고, 평소에도 발은 우리 몸 전체 체중을 지탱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신경 써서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앞으로도 부상 없이 스포츠를 즐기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